안녕하세요. 인생한편 라디오입니다. 사연 없는 인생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의 사연을 통해 감동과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도 어김없이 어머니를 모시러 갔습니다. 아파트 현관문을 열쇠로 여는 순간 익숙한 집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어머니 집 특유의 그 냄새, 세제향과 오래된 나무 장롱 냄새, 그리고 어딘가 모를 따뜻한 냄새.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부엌에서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가 났습니다. 여든둘의 어머니는 아직도 새벽같이 일어나 밥을 하십니다. 평생 그렇게 사셨으니 이제 와서 습관을 바꾸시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엄마, 저 왔어요. 제 목소리에 대답이 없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어머니가 현관까지 뛰어나오셔서 제 손을 잡으시곤 했는데 저는 신발을 벗으며 다시 한번 불렀습니다. 엄마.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어머니가 부엌에서 멍하니 서 계셨습니다. 가스레인지 위에서는 물이 펄펄 끓고 있는데 어머니는 그걸 바라보기만 하셨습니다. 한 손에는 국자를 들고 계셨지만 그 손은 공중에 그대로 멈춰 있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사람처럼. 엄마, 괜찮으세요? 제가 다급히 다가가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그제야 저를 돌아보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눈빛이 낯설었습니다. 마치 저를 처음 보는 사람처럼 조심스럽게 저를 살피셨습니다. 어머니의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세요? 어머니가 물으셨습니다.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정중했고 또한 없이 낯설었습니다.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순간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저예요. 수연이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손끝이 차갑게 식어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어머니는 고개를 갸웃하시며 한참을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시선이 너무 낯설어서 저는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오십팔 년을 살아오며 단 한 번도 어머니께 받아본 적 없는 시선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미안해요. 요즘 머리가 자꾸 이래서. 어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미소 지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짓는 예의 바른 미소였습니다.
어머니는 다시 가스불을 끄기 시작하셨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을 것 같았습니다. 정말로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으신 걸까요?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건망증일까요? 가슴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거실로 모시고 앉혔습니다. 어머니는 소파에 앉아서 두리번거리셨습니다. 마치 처음 오는 집처럼 신기한 듯 주위를 살피셨습니다. 그 집은 어머니가 삼십 년 넘게 사신 집인데 거실벽에 걸린 가족 사진들, 어머니가 직접 수놓으신 쿠션, 어머니가 아끼시던 화분들, 모든 게 어머니의 손길로 채워진 공간인데 어머니는 그걸 낯설어 하셨습니다. 엄마, 물 한 잔 드릴게요. 제가 부엌으로 가서 물을 따라왔습니다. 손이 떨려서 물잔을 제대로 잡기도 어려웠습니다. 어머니께 물을 드리고 저는 그냥 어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어떤 말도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물을 한 모금 마시시고는 창밖을 바라보셨습니다. 날씨 참 좋네요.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네, 봄이라서 그런가 봐요. 저는 겨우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사람과 너무나 낯선 대화를 나누며 그날 오후 저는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갔습니다. 차를 타고 가는 내내 어머니는 창밖 풍경을 신기하게 바라보셨습니다. 저곳은 백화점이네요. 여기는 공원이고요. 어머니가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은 어머니가 평생을 다니신 길인데 제가 어릴 때는 그 길로 어머니와 손잡고 시장에 갔고 학교에 갔고 병원에 갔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 모든 기억을 잊으신 것 같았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저는 접수를 하고 대기실에 앉았습니다. 어머니는 제 옆에 앉아서 사람들을 구경하셨습니다. 사람 참 많네요. 어머니가 중얼거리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의 손은 예전보다 더 작고 주름져 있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작아지셨을까? 저는 어머니 손등에 검버섯들을 쓰다듬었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선생님은 어머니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어머님, 오늘이 며칠인지 아세요? 어머니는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그럼 대통령이 누구신지 아세요? 어머니는 또다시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아침에 뭘 드셨어요? 어머니는 저를 바라보시며 물으셨습니다. 아침에 뭘 먹었지? 저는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선생님은 계속 질문을 이어가셨습니다. 이분은 누구세요? 선생님이 저를 가리키며 물으셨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한참 바라보셨습니다. 그 시선이 너무 간절해서 저는 어머니가 기억해내시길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결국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친절한 분 같은데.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릴 뻔했습니다. 검사가 끝나고 선생님은 저를 따로 부르셨습니다. 상담실에 앉아서 선생님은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보호자분, 어머님의 해마와 전두엽이 상당히 손상되었습니다. 엠알아이 사진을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정상인에 비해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모니터를 가리키며 설명하셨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 아무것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자꾸 고여서 최근 기억은 물론 가까운 사람들의 얼굴이나 이름도 점점 잊으실 겁니다. 중기 치매로 진행되었고 앞으로 증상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눈물을 참느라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입안에서 피맛이 났습니다. 약물 치료를 시작하겠지만 완치는 어렵습니다. 증상 진행을 늦추는 게 최선입니다. 그리고 보호자분이 많이 힘드실 텐데 요양보호사나 요양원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처방전을 건네주시며 제 어깨를 토닥여 주셨습니다. 상담실을 나와 대기실로 갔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두고 간 자리에 그대로 앉아 계셨습니다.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계셨는데 그 모습이 너무 외로워 보였습니다. 엄마. 제가 다가가자 어머니는 웃으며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오셨어요? 다 끝났어요? 네, 이제 가요. 저는 어머니의 팔을 잡고 천천히 일어서도록 도왔습니다. 어머니의 몸이 예전보다 훨씬 가벼워진 것 같았습니다. 병원을 나서는 길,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었습니다.
어머니는 바람을 맞으며 눈을 감으셨습니다. 바람 참 좋네요. 네, 좋아요. 우리는 그렇게 천천히 주차장으로 걸었습니다. 차에 타서 어머니가 또 물으셨습니다. 저는 어디 가는 거예요? 집에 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는 또 창밖을 바라보셨습니다. 저는 운전을 하며 백미러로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창밖 풍경을 신기하게 구경하고 계셨습니다. 신호 대기를 하는 동안 저는 핸드폰을 꺼내 어머니 사진을 봤습니다. 작년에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어머니와 제가 웃으며 찍은 셀카. 그때만 해도 어머니는 제 이름을 또렷하게 불러주셨습니다. 수연아, 사진 찍자. 어머니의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저는 핸드폰을 끄고 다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뒤 저는 어머니를 거실 소파에 모셔놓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어머니가 끓이시다 만 된장찌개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저는 불을 다시 켜서 찌개를 끓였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반찬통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며칠 전에 만들어 두신 것들이었습니다. 멸치볶음, 깍두기, 나물무침, 콩자반. 하나하나가 다 어머니의 손맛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이렇게 저를 먹여 살리셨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도시락을 싸주셨고, 대학에 갈 때는 반찬을 가득 담아 보내주셨고, 결혼한 뒤에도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음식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제가 힘들 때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주셨고, 제가 아플 때는 미역국을 끓여주셨고, 제가 기쁠 때는 같이 기뻐하며 맛있는 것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어머니가 이제는 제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십니다. 저는 부엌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소리를 죽여 울었지만 어깨가 들썩들썩 떨렸습니다. 왜 하필 어머니가, 왜 하필 우리 어머니가 이런 병에 걸리셔야 했을까? 평생 착하게 사신 분인데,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분인데, 이렇게 잔인한 병이 왜 어머니를 찾아온 걸까? 저는 바닥에 엎드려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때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가 부엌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아가씨, 왜 울어요? 어머니가 제 머리를 쓰다듬으셨습니다. 그 손길은 예전과 똑같이 따뜻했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얼른 눈물을 닦으며 일어났습니다. 어머니는 제 얼굴을 한참 들여다보셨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상해. 당신을 보니까 가슴이 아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당신이 울면 나도 슬퍼. 어머니가 중얼거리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또다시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으셨어도 어머니의 가슴은 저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어머니를 재우고 거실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불 꺼진 거실에 앉아 있으니 어둠이 한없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야 할까요? 아니면 제가 직접 모셔야 할까요? 하지만 저도 직장이 있고 남편도 있고 아이들도 있습니다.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바쁘게 살아왔는데 이제 어머니를 돌봐야 한다고 생각하니 막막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는 어머니를 혼자 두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그렇게 밤이 깊어갔습니다. 그때 문득 어머니 방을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문을 열고 들어가니 낡은 장롱과 오래된 화장대가 있었습니다. 서랍을 열어보니 어머니의 옛날 물건들이 가득했습니다. 낡은 손수건, 색이 바랜 사진들, 그리고 맨 아래 서랍 깊숙이 숨겨진 낡은 공책 한 권. 저는 그 공책을 꺼내 들었습니다. 일기장이었습니다. 첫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 일월 오일, 오늘 수연이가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었나 보다. 저녁을 먹으면서 한마디도 안 하고 밥만 뚝뚝 떨어뜨리며 먹었다. 물어봐도 괜찮다고만 한다. 엄마한테도 말 못할 일이 있나 보다. 마음이 시리다. 저는 일기장을 넘기며 읽어내려갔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 십오일, 오늘 수연이가 또 울었다. 새벽에 화장실에서 혼자 우는 소리가 들렸다. 들어가서 물어볼까 하다가 그냥 나왔다. 딸아이도 이제 어른인데 엄마가 너무 참견하면 싫어할까봐. 그래도 마음이 아프다. 이천십 년 칠월 이십삼일, 수연이가 오늘은 웃으면서 왔다. 얼마 만에 보는 웃음인지. 딸아이 웃는 모습 보니까 나도 덩달아 기분이 좋다. 수연아, 엄마는 네가 웃는 게 제일 좋단다.
일기장에는 이런 내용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제가 힘들었던 순간마다 어머니도 함께 아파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제가 아무 말하지 않았는데도 어머니는 제 마음을 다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저는 일기장을 가슴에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그렇게 보고 계셨다니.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 가장 깊이 내 마음을 이해한 사람. 그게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는 또다시 저를 알아보지 못하셨습니다. 아가씨, 어디 가요? 엄마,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저는 일부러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기침을 하자 어머니가 갑자기 부엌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미역국을 끓이기 시작하셨습니다. 저는 놀라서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엄마, 지금 뭐 하세요? 제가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고개를 갸웃하시며 대답하셨습니다. 글쎄, 그냥 이걸 끓여야 할 것 같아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으셨을지라도 어머니의 몸은 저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평생 딸을 돌보신 그 손이 머리는 잊어도 가슴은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그날 오후 제 친구 혜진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혜진은 제 얼굴을 보더니 바로 알아챘습니다. 많이 힘들지? 혜진이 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 손길이 너무 따뜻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참았던 이야기를 쏟아냈습니다. 엄마가 나를 몰라봐. 내 이름도 기억 못해. 그런데 이상하게 내가 아프면 밥을 차려놓으셔. 도대체 이게 뭔지 모르겠어. 혜진은 한참 제 이야기를 듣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수연아, 어머니가 내 이름은 잊으셔도 내가 딸이라는 건 절대 잊지 않으실 거야. 사랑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거잖아. 혜진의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맞아요. 사랑은 기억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어머니 방에서 함께 주무셨습니다. 어머니는 잠들기 전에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당신 누구예요? 어머니가 물으셨습니다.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엄마 딸이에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래, 우리 딸. 어머니는 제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셨지만 제가 딸이라는 것만은 아셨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도 눈가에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왜 우는지는 모르겠는데 가슴이 먹먹하네. 다음 날 저는 어머니와 함께 동네 산책을 나갔습니다. 어머니는 제 팔을 꼭 잡으시고 천천히 걸으셨습니다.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왔습니다. 벚꽃이 흩날리는 길을 걸으며 어머니가 갑자기 말씀하셨습니다. 참 예쁘다. 저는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는 벚꽃을 보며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예쁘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 슬펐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함께 걸을 수 있을까요? 어머니의 병은 점점 더 깊어질 텐데. 저는 어머니의 손을 더 꼭 잡았습니다. 며칠 후 어머니의 상태가 갑자기 나빠졌습니다. 밤마다 집을 나가려고 하셨고 낮에는 저를 며느리로 착각하셨습니다. 심지어는 돌아가신 아버지를 찾으며 울기도 하셨습니다. 저는 더 이상 혼자서 어머니를 돌보기 힘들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병원 선생님도 요양원 입소를 권하셨습니다. 저는 며칠 밤을 고민했습니다. 일기장을 펼쳐보며 어머니가 쓰신 글귀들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러다 마지막 장에서 처음 보는 글을 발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요즘 자꾸 기억이 흐릿해진다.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어디 있는지도 헷갈린다. 제일 무서운 건 언젠가 내 딸 얼굴도 못 알아볼 것 같다는 생각이다. 수연아, 엄마가 너를 잊어도 내가 엄마를 기억해 주렴. 그것만으로도 엄마는 행복하단다. 엄마는 평생 너를 사랑했어. 그건 절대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는 일기장을 덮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아셨던 것입니다. 자신이 저를 잊게 될 거라는 것을. 그래도 끝까지 저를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어머니를 좋은 요양원에 모시기로. 그것이 어머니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요양원에 어머니를 모신 날 저는 하루 종일 어머니 곁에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새로운 환경이 낯선지 계속 두리번거리셨습니다. 저는 어머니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 선생님들이 엄마 잘 돌봐주실 거예요. 어머니는 저를 바라보시며 물으셨습니다. 당신은 누구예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슬프지 않았습니다. 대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딸이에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래, 우리 딸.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텅 빈 어머니 방을 바라봤습니다.
이제 이 방에는 어머니가 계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흔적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장롱 속 옷가지들, 화장대 위에 놓인 빗, 그리고 서랍 속 일기장. 저는 일기장을 꺼내 안고 어머니 침대에 누웠습니다. 어머니의 베갯잇에서는 어머니 냄새가 났습니다. 저는 그 냄새를 맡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음 주부터 저는 매주 요양원을 찾아갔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 나중에는 이틀에 한 번씩. 어머니는 여전히 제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면 언제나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그리고는 꼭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딸 왔네. 어느 날 제가 감기에 걸려서 요양원에 갔습니다. 기침을 하며 어머니 방에 들어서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제 이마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프면 안 돼. 우리 딸은 아프면 안 된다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으셔도 어머니의 가슴은 절대 저를 잊지 않는다는 것을. 이것이 바로 모성이구나. 머리로 하는 사랑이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사랑. 이제 저는 어머니를 만날 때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머니가 제 이름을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다고. 대신 제가 어머니를 두 배로 기억하면 된다고. 어머니가 저를 낳아주신 것, 키워주신 것, 사랑해주신 모든 순간들을. 그리고 저도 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만은 절대 잊지 않겠다고. 오늘도 요양원에 갑니다. 봄볕이 따사롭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창가에 앉아 햇살을 쬐려고 합니다. 어머니는 또다시 제 이름을 물어보실 겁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할 겁니다. 엄마 딸이에요. 그러면 어머니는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실 겁니다. 그래, 우리 딸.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름보다 중요한 건 함께한 시간과 서로를 향한 마음이니까요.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남아있으니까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